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주일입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던져진 하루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임을 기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의 세 번째 주일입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 인생 속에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전 세계에서 드려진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그 눈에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새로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에 잘했다 칭찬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이 땅 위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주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병상에서 예배하는 이들과 여러 가지 이유로 주일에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없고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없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와 은혜가 넘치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들의 입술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안타까움으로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고 설교자는 십자가 뒤로 사라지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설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우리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시고 날마다 기도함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하시고 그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가족들도 한 마음, 한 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 가정과 직장과 학교로 가져가길 원합니다. 세상이 알지도 못하고 경험할 수도 없는, 그리고 빼앗을 수도 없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내주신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서도 그 기쁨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프고 상한 이들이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상한 몸과 마음, 영혼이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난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생명을 얻게 하시며 마음이 녹아지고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인도의 카르나타카와 고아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사회적인 약자인 여성과 아동, 빈민들의 피난처가 되며 이들을 위해 자유와 평등과 사회적 정의를 외치는 선지자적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인도 정부와 의회 정치가 진정으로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인간의 기본권을 옹호하는 참된 의회 민주주의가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 교회가 선교사 의존에서 벗어나 자치, 자립, 자전하며 현대식 대형교회가 아닌 역동적으로 흩어지는 가정교회를 지향하는 건강한 교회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류 힌두교도의 그늘에 가려 복음의 사각지대에 있는 티베트 민족, 이슬람 고아, 그리고 카르나타카 지역의 미전도 종족들을 품는 총체적 선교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변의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으며 영이신 나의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